팔백 원 차이를 극복하려는 이 녀석. 좋아 좋아, 그런 패기로운 모습.
안 돼.
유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오라 강의 영상 다 찍고 나니까 너무 재밌는 판이 한 판 나와가지고 다시 한번 피오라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룬은 이제 라인전 때문에 이제 마법 쪽에 마순팔이란 주작을 자주 채용해요. 요즘에 피오라 상대할 때 이런 식으로.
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레오나밖에 없지, 씨씨. 우리 팀 카서스 탈진 들고 블리츠도 있으니까 인베 다같이 가는 모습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런 거 앞으로 나가줘. 죽으면서 싸워야 돼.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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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적을 처치. Triple kill.
Long sword 두 개? 아니지, 이건 덤불조끼지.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나는 미니언 먹을게. 너는 나를 쳐봐. 뼈방패가 빠지는데? 서로 미니언 먼저 먹는 쪽이 선 이렙이긴 한데 피오라가 저 자꾸 표식 터트리려 할 때 저는 계속 미니언 때려주면서 선 이렙 잡아줍니다. 피오라가 착취도 아니어서 아프지 않죠. 자, 이제 푸시할 거니까 와드 박아주고, 자, 피오라 Q 빠지면은 W 키면서 앞으로 나가면서 표식 안 터트려주고 W 살린 다음에 터트려요. 어? 헤카림 아래. 팔백 원 차이를 극복하려는 이 녀석. 좋아 좋아, 그런 패기로운 모습.
안 돼.
날뛰고
물론 넌 나한테 안 돼. 아니, 집 가서 신발 사와가지고 또 덤비는 거 봐 이거. 그냥 표식 몇 번 찌르면 이기니까 있잖아. 그것도 이길 줄 알고. 에이, 설마.
막을 수
이길 줄 알았지? 난 알고 있었다고. 자, 피오라가 이제 정신을 차렸는지 아까처럼 안 덤비고 이제 파밍만 하죠. 저는 그러면은 덤불조끼 이용해가지고 선제공격으로 돈만 뜯어주면 되겠죠. 요런 거 딱 찌를 때 E 날려주고 Q 긁어주고 W 모아놓고.
피해주고 터트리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발. 신지드 씨에스 열네 개야. 상대 신지드가 미드라인 버리고 계속 bottom 뛰어가지고 우리 아래쪽 상황도 좋지가 않아요.
적을 처치.
스코어 보시면.
아니 이거를 접힌데 자꾸 찌르려고 하는 거 보면은 헤카림이 오는 게 아닐까? 저거 저 상태로 집 보내고 폭을 뜯읍시다. 아, 됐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내가 너무 안 이랬다. 아, 근데 차라리 피오라가 먹었으면 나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오, 이러면 괜찮아. 양팀에서 제가 제압을 크게 달고 있었고 신지드가 크게 달고 있었는데 서로 뺏겨가지고 괜찮습니다. 이야, 진짜 저 끊임없이 덤비는 거 봐. 저 정복자니까 저렇게 하는 건가? 똘끼 있네, 똘끼 있어. 자, 카서스 궁 떨어질 때 응수 쓸 거니까 Q 심리전 해보고, 워낙 유리한 상황이니까 계속 씨에스 먹을 때 견제해주면서 씨에스 하나라도 흘리게 해줄게요. 뭐야, 헤카림 왔어? 아니잖아. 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그맨인가? 헤카림 오던 건가 또?
제발.
오! 이게 바로 사이온 이지. 아, 신속신 갈까? 신지드 저거 갈 거 아니야? 일단 애매하니까 신발에다가 이렇게 갑시다. 이거 뭐 가는, 그치, 라일라이 가는 거 맞지? 상대 헤카림 위치 파악하면서 선제공격으로 돈 뜯으면서 라인 밀어줄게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허, 러브샷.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헤카림 어디였지? 아, 까비. 헤카림 아래. 이거 공콜 돌면 킬각이죠? 어떻게? 어떻게? 어, 바로 이렇게 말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애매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시면 징크스도 이제 칠 킬까지 올라왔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징크스라서 다행인 거예요.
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뚜벅이니까 제가 좀 저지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포탑까지 밀어놨으니까 집에 가서 해신작쇼 띄우고 이제 우리 팀한테 제가 턴을 다 쓸 겁니다. 저 큰 거 바탕으로. 우선 미드에 텔 타고 우리 블루 서리하고 있는 헤카림 같이 쪼아주면서 헤카림 잡아주고 그 다음에 용까지 챙겨주고 우리 팀 다이브하러 bottom 내려가고 있으니까 저는 용 마저 마무리해주고 우리 아크샨이 top 밀리는 거 지금 커버 가고 있죠. 레오나가 포탑 가까이에 오자마자 유치하키고 달려가려고 했는데 상대방 신지드까지 있고 우리 팀이 살짝 멀어가지고 이거는 궁극기를 박지 않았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ottom 밀어내고 집 가서 저는 미드 커버를 가려는 중인데 이제 저기 아크샨 쪽에 신지드가 붙었으니까 저도 가까이 붙어줘야겠죠.
나이스.
신지드가 top 라인 밀고 나서 미드로 내려올 것처럼 보여가지고 여기 잠깐 대기하다가 신지드가 안 내려오니까 다시 top 쪽으로 붙어줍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Top 쪽에서 피오라랑 신지드 마무리되었고 이제 상대 bottom은 bottom에 있고 헤카림이 이제 어디를 노리냐인데 헤카림이 미드를 노리면서 드레이븐이 제압을 한 번 더 줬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다시 상대방 위치 파악해주면서 이득 봐줄 수 있는 거 봐주고 지금 제가 잘 컸으니까 제가 제일 잘 컸으니까 제가 우리 팀 뒤를 봐줘야 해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저한테 맞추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 팀 어쨌든 저 빼고 다 딜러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제가 큰 거를 우리 팀 뒤에서 supporting 해주면서 커버만 가주면은 우리 팀 성장 시간이 충분히 되거든요.
아, 이건 징크스가 잘했다, 무빙을.
그리고 방금처럼 궁쿨 돌 때마다 상대방 파밍하고 있는 거 노려주면은 상대방이 위축되고 그러면은 우리 팀의 행동 반경이 더 늘어나잖아요. 그거를 바탕으로 계속 이득을 굴려줄 겁니다. 지금도 bottom 커버만 하고 피오라가 bottom에 지금 있으니까 우리가 전령 먼저 치라고 전령 뒤봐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전령 쪽으로 가는 게 상대방이 아니까 상대방은 지금 살릴 수밖에 없는 거죠. 피오라 bottom 미는 동안. 그러고 나서 다시 귀환했다가 bottom 커버.
이러면은 bottom 이 차도 안 밀리고 우리가 전령도 챙겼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다 모이는 타이밍에 전령 이용해서 뭔가를 또 할 수 있겠죠. 자, 또다시 bottom 중간 라인까지 밀어준 다음에 이 다음에 제가 다시 mid 쪽으로 합류해서 상대방 또 노려주는 거예요. 레오나 플 빠졌으니까 다시 top 커버 갑니다. 텔 있으니까. 자, top 한 라인 밀고 이제 용 타이밍이라서 용 시야를 뚫어야 되는데 우리가 일단 용은 시야는 다 뚫어놨는데 상대방이 용 시야 뚫는 게 보이죠?
아, 우리 드레이븐 너무 먼데?
다시 상대방 위협하기 위해서 용 쪽에 텔 써주고 우리가 용 먹도록 도와준 다음에 mid 쪽 뚫겠습니다. 피오라가 top 밀고 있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top 일 차 정도는 줄게요. 이 차만 안 나가면 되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팀 대형 다시 갖춰주면서 궁극기로 빠져주고, 신지드 피를 못 봤어가지고 저게 잡는 피였으면 제가 상대 본대 쪽으로 들어갔을 텐데 신지드가 뒤에서 피가 많다고 생각해가지고 우리 팀 본대 지켜주려고 궁극기 이렇게 쓴, 거, 쓴 거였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자, 피오라가 top 일 차만 밀고 이 차 못 밀고 결국에 귀환해야죠. 드레이븐의 towering 속도가 생각보다 느려가지고 이거는 중간에 빼주고 살아주고, 결국에 카서스가 쌍둥이 둘 다 맞으면서 카서스 죽고,
이거 못 끝내겠는데? 야, 이거 역바론인데? 테락 있어 이번에. 그냥 좀 늦는다. 징크스가 늦었어.
징크스가 mid clear하고 가느라 조금 늦어서 제가 궁극기 충분히 쓸 시간이 있습니다.
사 초.
아크샨이 망원형 개조 써주고 바론 피 보고 늦지도 않았는데 이제 제 마음속에 바론 피는 이미 거의 없기 때문에 빨리 궁극기를 썼습니다. 스테락이 있어가지고 좀 잘 버틸 줄 알았는데 완전히 다섯 명의 포커싱을 맞으면서 녹아버렸네요. 그래도 카서스랑 아크샨의 부활을 믿고 열심히 때려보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나 누가 죽였냐? 피오라가 잡았네? 역바론 막은 걸로? 뭐. 아, 이걸 스테락이 못 버티네.
상대방은 궁극기가 다 썼고 우리 팀은 궁극기가 없었기 때문에 졌지만 다시 우리가 궁극기가 유리하니까 먼저 바론 치고 바론 먹어줍니다. 우리가 삼용인 상태라서 용 하나만 더 먹으면은 매우 유리해지기 때문에 용 리젠 시간에 맞춰서 피오라 일단 잘라주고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방 피오라 신지드 잡았으니까 집 가서 군단의 방패 사주고 우리 팀 bottom push하는 동안 저는 mid push하면서 텔 타고 bottom으로 합류를 해줄게요.
헤카림 찾아야 되는데? 난 여기 있을까?
카서스와 본대 사이에 있으면서 먼저 물리는 쪽 지원을 가주기 위해서 이쪽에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가 사용까지 챙겼고 이제 top push하는 일만 남았죠. 이런 난전 상황에서 피오라의 응수 싸움은 쉬우니까 airborne 맞춰주고 저 블리츠가 그랩 끌고 저는 상대 본대 쪽 밀어내줍니다.
슬로우 걸리긴 했는데.
그대로 궁쿨 돌리면서 한 번 더 밀어내주고 아쉽게도 레오나의 궁극기와 레오나 패시브 때문에 신지드 두 개 죽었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헤카림 진입을 드레이븐이 이로 잘 끊으면서 슈퍼 플레이를 했네요. 이렇게 제가 잘 큰 거 바탕으로 우리 팀 뒤를 봐주면서 우리 팀 성장 시간을 제가 충분히 벌어줬죠.
나 왜 안 살아나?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십이 키러시, 이십삼, 어, 이십이, 십구, 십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ottom보다 킬관여가 높은 top이 있다? <laughs> 사이온 재밌어 보인다고요? 해보세요. 이 재미가 보는 원래 볼 때는 재밌다고 뭐든지. 딜량은 이래도 사 등이야.
받은 피해량
이래도 이
카서스. 아, 오케이. 피감량 일 등이면 일 인분은 한 게 아닌가. 선제공격 육백 원 얼마 못 벌었어요 라인전에서. 뭐 그냥 잠깐 넘어가는 걸로 씁시다. 너는 근데 리폰 먹자. 너무 대충 했다. 그치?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